안녕하세요. 이 비디오에 ACER Iconia A ten의 ChatGPT 위젯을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열어야 해요. 그런 다음 검색창을 클릭하고 월링 에이아이를 입력한 후 검색을 클릭하고 이제 설치를 클릭하세요. 잠시 기다렸다가 설치가 완료되면 이제 열기를 클릭하고 잘라내기를 클릭한 다음 이 버튼을 클릭해서 소개를 건너뛸 수 있어요. 그런 다음 지금 안함을 클릭하고 권한 열기를 클릭하세요. 그런 다음 에이아이 어시스턴트를 클릭하고 이곳을 클릭해서 이 앱이 다른 앱 위에 표시될 수 있도록 허용하세요. 그런 다음 뒤로 가고 다시 뒤로 가세요. 이제 시작을 클릭하세요. 여기 보시면 제 ChatGPT 위젯이 있습니다. 이걸 열 수 있고 그에게 뭔가를 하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가 응답했어요. 그리고 화면에서 제거하고 싶다면 그냥 X 아이콘으로 드래그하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